십사 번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에서 크기가 이백이십오인 표본을 임의 추출했을 때 표본 평균이 어, 육 이상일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음, 표본 평균의 분포는 어, 원, 어, 정규분포를 따르고요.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면 표본 평균도 정규분포를 따르고 모평균과는 그대로 표본 평균을 따르죠. 그리고 어, 모분산인 이백이십오니까 이백이십, 이백이십오 나누기 사고요. 얘를 표본의 크기로 어, 나눈 값이 모분산이 되죠. 아, 표, 아, 표본 평균의 분산이 되죠. 그래서 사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래서 px bar가 육 이상이다. 이 얘기는 p, 얘를 표준정규분포로 바꾸면 육에서 평균을 빼고요. 얘는 이분의 일의 제곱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로 나눕니다. 그러면 피지 이 이상이고요. 표준정규분포표를 이용하면 영 점 영이팔임을 알 수 있습니다.